안녕하세요. 오랜만에 꽁다리 찍습니다.
어, 네.
Yo!
안녕하세요.
What's up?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이라 제가 뭐 잔뜩 놓고 왔어요. 다시 갔다 올게요.
너무 오랜만이다 이 말이요. 그렇습니다. 너무 오랜만이죠. 네. 그만큼 더 재밌고 알찬 아이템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어디 빨리 하고 와야겠다. 자, 그럼 저는 여기 카메라 설치하고 카메라 설치하고 어, 잠시 뒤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하면 지키는 거죠. 아이고. 멋있는 외람이 많고 많지만 바로 내가 외람이 멋진 외람이 오 작가님 작가님 원고 보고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 응?
네?
떠오르지 말래요.
떠오르지 말라고?
너도 약간.
나
무슨 아이디어가 떠올랐죠?
상 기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네, 오랜만에 뵙네요.
나 진짜 오랜.
무슨 아이디어?
달래러 왔어. 그 그래서 외람이 아이템 하나마다 끝에 정혁 기자가 질문을 하나씩 던져보는 거.
응, 응. 그거 넣어놓은 거 아니야, 원고에?
근데 두 번째 거는 없더라고.
아, 응, 좋아요. 외람된 질문을 하나씩 한다는 거죠?
음, 음.
아, 외람되오나 바로 다른 거예요.
어. 그러니까 채널 없애는 게 목표냐고 내가 어제 물어봤잖아요. 혹시 그게 목표야, 지금?
근데 진짜 이제 거대 권력이 되었으니까 윤석열 당선자께서 아무리 비판해도 부족하지 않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Yo! Yo!
아, 저 나 따라서 안경 쓴 거 봐라.
역시 나는 정연욱을 따라하지 않고 살 수 없는 건가.
아, 아, 너 30초만 화장실 또 세지는 마.
예, 예, 예. 어, 예, 예.
네?
컨디션 안 좋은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크게 말씀해 주세요.
저 컨디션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목이 칼칼하네요.
네, 저 컨디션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목이 칼칼하네요.
목이 칼칼합니다.
목이
작가님 면역이잖아요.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
슈퍼 면역자.
저 목중에 셋 걸리고 다 나와.
코로나 면역 아니에요?
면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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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역.
이해할 수가 없다.
어떤 말투인지 알려주세요.
작가님, 자나체랑 거라체 알아요?
자나체랑 거라체요?
거라 몰라?
네.
뭐 하거라 이건가?
하, 걸, 아 이거 몰라?
어, 모르겠어요.
음, 2030들 뭐 하는 거야?
인터넷을 더 열심히.
자기 혼자 알고 있어. 그렇게 따지면 나는 나는 <laughs> 엘든링 어? 얘기하면 모르면서
뭘 얘기한다고?
됐어.
엘든링.
엘든링.
뭐야 그게?
전 세계 1200만 카피를 판매한 조지 마틴과 미, 미야자키 히데타카의 역작.
성공을 공략하자 이거야 지금.
어?
어?
그게 저거 다크 소울 후속 아니에요?
그렇지. 다크 소울 3 후속이지. 프롬 소프트웨어의 역작.
어
데몬즈 소울, 다크 소울, 다크 소울 2, 블러드본, 다크 소울 3, 세키로를 잇는 세키로를 잇는 open open world 다크 월- 다크 소울 3.
그렇군요. 저는 할 수 없는 아, 세- 아 세키로도 있는 거구나. 엄청 어려운 게임.
하지만 영체 소환과 마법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유저가 난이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뉴비들이 얼마나 많이 유입되고 있는지 몰라. 1200만 카피를 팔았다니까.
그랬군요.
뭐 내가 내가 판 건 아니지만.
네.
약간 오랜만에 여기서 말하네.
진짜요.
너무 오랜만이다.
진짜 일부가 너무 길어가지고 마구마구 스킵해주세요. 제가 너무 양 조절을 못했나 봐요.
뭐야? 뭘 하라는 거야?
어, 그
이따 이따 둘 중에 골라봐.
선택하시라는 것 같은데요?
바로 가는 겨?
그 시 제가 읽을까요?
음. 아 이거 신호야. 듣다 보면 빡이 치고 보다 보면 목이 막히는데 사이다 안 주는 본격 고구마 섭취 방송 댓글 읽어주는 기자들! 아무도 안 하냐 말이야.
안 하는 스탠스여서.
제 거 열심히 읽고 있었어요. 여러분이 한 반한 이유는 그
아, 댓글 읽어주는 기자들. 기레기 아닙니다.
알았어.
지금 여러분은 본격 KBS 소통방송 댓글 읽어주는 기자들을 듣고 계십니다.
그래서 왜 오랜만에 왔어? 왜, 왜 그래?
저 골절됐었어요.
머리
너무 계단에서 넘어져서.
계단에서? 일하다 넘어진 거야?
네, 네.
일하다가 왜 넘어지지? 그래서 언제?
6주 전에. 아, 7주? 7주 전에.
7주?
네.
야, 혜주야, 내가 너한테 진짜 밥 먹자는 얘기도 진짜 바쁠 것 같아서 말, 말도 못했는데.
이러고 경찰서 돌아다녀?
네, 그랬어요.
그럼 좀 경찰이 좀 잘해줘.
다들 불쌍해하죠. 다들 굉장히 불쌍해하는데.
야, 근데
불쌍해 하면은 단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단독은 아무도 안 주더라고요. 그냥 불쌍하다고. 다들 그냥 차, 율무차 주고.
불쌍해만 해.
유모차 말고 딴 거 주세요.
자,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어.
아, 저요? 저 나가요? 안 되는데.
이쪽, 이쪽으로 오지 말고 저쪽으로 가.
아니에요. 저
야, 이쪽으로 오지 말고.
아니에요. 저 조용히 있다 사라지려고 그랬는데.
괜히 부담스러운가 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부담스럽지. 또 홍성이한테 혼날 수 있어.
오늘 그럼 끝난 그럼 퇴근이야?
잘라주세요. 네, 저 이제
음.
얼굴에 모자이크를 쳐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잘라주세요. 저는 전 잘라주세요.
그래 그래.
오늘 뭐 아까 회의하더라?
네, 아이템 회의.
아이템.
A few moments later.
그래.
들어가라.
네, 사랑하시죠.
화이팅.
녹화하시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들어가서 그 전화 연결 바로 할 테니까요.
머리 싸매고 그냥 아이템 걱정하고 앉았어.
헤드폰 써보고 오디오 테스트 먼저.
안녕.
안녕. 김 작가님 진짜 쉽지 않아.
어, 왜요?
기자 일이라는 게.
제가 사주를 보러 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아, 2년 전에 갔어요.
아, 왜 사주를 왜 보냐.
어 근데 근데 근데.
근데 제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잽싸게 도망가는 거 봐라.
어.
그분이 저한테 신포도는 따 먹어보고 버려야 된다. 갑자기 이러시는 거예요.
갑자기.
그게 사주랑 뭔 상관이야. 그런 얘기 나도 하겠다.
오.
잠깐만요. 지금 여기 소리를 꺼놔서. 근데 헤드폰 한번 다 써보시고 전화 바로 걸 테니까요.
아, 귀 더운데.
잠시만요.
이거 쓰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어, 지금 연결돼 있네.
어, 여기 있어.
이거 그건데. 아, 가짜 우정 단속반입니다.
그건 뭔데?
가짜 우정 단속반입니다. 우정이라는 신성한 이름을 오남용하지 맙시다.
네, 바로 갈게요.
영원히 사랑하세요.
어디 나온 건데?
그러니까 친구인 척하는 연인들을 볼 때 그 하는 말이에요.
씨발.
<laughs> 우정이라는 신성한 이름을 모욕하지 말자.
응.
오케이?
예나 지금이나.
자, 할게요. <clears throat> 댓읽기가 앞으로 라이브를 좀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순순히 빨리빨리 알림 설정, 언제나 알림 뭐 이거 눌러야 된다고 해요. 그걸로 알림 설정 하시고 제때 제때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 눌러주시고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KBS KBS 뉴스 좋았어 고생하셨습니다.
좋았어.
또 만나요, 꼭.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빠밤. 아따.
아, 모진 죽을라 그러네.
지겨워서?
아주 그냥 녹아내리네.
왜 이렇게 지겨워?
왜 이렇게 어, 숙취에 시달리는 얼굴이지?
응?
음, 시원했습니다. 아우, 좋네요, 좋네요.
초반에는 좀, 어, 나는 그 할머니
네. 아, 치킨?
왜 이렇게 지겨워해?
그 울고, 나 진짜 울 뻔했어.
아니면 뭐. 아, 너무 충격적. 난 그 이거 쓰의 배, 배경도 거의 처음 들은 거잖아요, 우리는.
어, 그러니까 그, 킹.
그것도 너무 충격적이고. 네.
아,
아, 이거 뭐.
아이고.
아니 선배 근데 그 뭐 수희 삼촌 얘기 하다더니 그 얘기 안 했어.
안 물어봤잖아. <laughs> 기사도 뽑았는데.
그리고 선배 이거 이거 사인해줘야 되는데 이거.
아, 책?
책 읽기 할 때 하지 뭐. 그거. 아니 아니 그, 그 순이 삼촌은.
그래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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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안 했네. 죄송합니다. 잠깐만.
괜찮아요.
내가 잘못했네.
내가 잘못했네.
큰 실수, 큰 실수했네.
내가 큰 실수했어.
이거 지금 해?
몰려. 아, 나 지금 하려고 갖고 왔는데 내일 해요 뭐.
어제 책 읽기 이거 했어?
아니, 아니, 아니요.
어제, 어제 안 했어?
다음 주 월요일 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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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다음 주에.
다음 주 월요일에 몇 시 하실 거예요?
늘 하던 10시 반에 하지 뭐.
10시 반? 예약 부탁드려요.
예, 늘 예약돼 있어요. 바,
난쏘공도 다시 읽어야 되는데.
바뀌게 되는 경우에만 말씀해 주세요.
저도 잘 모를 때가 많아가지고 자기들끼리 녹화할 때 그렇게 얘기하고 말을 안 해줘가지고.
네.
단톡방에 올렸는데 못 볼 때도 많잖아.
음, 아니지.
기왕 형이 제주도 안 가.
어, 안 가도 돼. 나 사삼 이번에 갔다 왔어. 가요. 공부한다.
가자. 이렇게 있어야 어깨가 처지네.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확진자가 아닌데 확진자로 등록하거나 확진자임에도 등록을 놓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